반갑습니다. 하다툴스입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요 쥐트랩 제품입니다. 요 제품 어떤 제품인지 그리고 어떻게 활용하는지 어디서 활용하면 좋은지 같이 한번 보시죠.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이 제품은 쥐트랩 제품이고요. 국내에서 직접 한국에서 제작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관리자의 취급주의라는 이런 현판이 있고요. 그리고 뒤쪽 편에는 점검 현황이라고 해가지고 몇 년도 몇 월에 포획했다 혹은 쥐가 쥐약을 먹은 흔적이 발견됐다, 약제를 교체했다 또는 보충했다, 트랩을 교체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면은 점검자의 사인이 있어서 면사무소 혹은 읍사무소들 그리고 시청, 군청 등에서도 이런 쥐가 자주 나타난 지역에 자주 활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있는 제품이었고요. 이 제품의 스펙에 대해서 간략하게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품의 폭은요, 제일 넓은 부분 기준으로 약 한 320mm 정도 나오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직선 폭은 약 210mm 정도 나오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은요, 윗부분이 커버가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인데요. 이 안쪽에 보면은 쥐약, 쥐끈끈이 패드가 들어갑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전원주택이나 일반 가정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은 쥐끈끈이를 외부 또는 실내, 내부에 그냥 깔아놓거나 혹은 쥐약을 쥐들이 이동한 통로에 놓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전원주택 같은 경우에 고양이들이나 강아지, 개들이 지나다니면서 혹여나 쥐약을, 쥐끈끈이를 밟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이 털을 또 잘라내고 뜯어내고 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도 생기고, 또 이제 한번 달라붙게 되면은 오히려 다 달라붙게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에 커버가 있고 그리고 옆 측면에 보면은 들어갈 수 있는 구멍 포켓이 있다 보니까 사실 고양이나 강아지들이 쉽게 접근을 하지 못한다라는 장점이고요. 두 번째는 기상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 실내에 이렇게 놔둬놨을 때도 마찬가지고 외부에 놔둬놨을 때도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기상이 악화됐을 때도 외부에 놔둬놓으면 이제 끈끈이 같은 경우에 비를 맞게 되면 접착력이 약화되고 또는 종이 재질로 보통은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다시 사용을 할 수 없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쥐약 같은 경우에는 알약이 물에 풀리게 되면은 쥐약 역할을 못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다가 강아지들이나 또는 고양이들이 먹고 죽게 되는 경우들이 있는데, 안쪽에 커버가 있고 그리고 쥐약이 배치된 곳이 전면부에 있다 보니까 냄새를 맡더라도 먹지를 못해요. 그리고 안쪽에 케이스에 홈이 두께가 높이가 있다 보니까 요거를 꺼내서 먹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안전성 부분에 있어 가지고는 감히 최고라고 단언할 수 있을 만한 제품입니다. 제품의 형태를 보시면은 요렇게 앞쪽으로 튀어나와 있고 구석진 부분에는 좁게 들어갈 수 있는 형태, 만약에 이 뒤쪽 부분이 벽이라고 하면은 앞쪽에 노출되어 있는 전면 부분 때문에 안쪽으로 약간 으슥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좁은 공간들이 마련되게 됩니다. 쥐들이 일반적으로 어둡고 좁고 캄캄한 곳을 좋아하다 보니까 그 특성을 잘 고려해서 제작된 제품이고요. 이 제품의 특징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사실 여기 보시면은 아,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제품이 있는데요. 플라스틱 제품으로 되어 있는데 요게 제품을 열 수 있는 키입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는 잠겨 있는 상황이거든요. 열려고 해도 열릴 수가 없어요. 근데 요 키를 전면부에 꽂고 들어주게 되면은 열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키가 없이는 이 제품을 함부로 열거나 닫을 수 없다라는 게 또 하나의 장점이고요. 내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부를 보시면은 안쪽에 쥐약을 담을 수 있는 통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쥐 끈끈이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쥐 끈끈이 같은 경우에는 한 통에 이렇게 양면으로 두 개씩 들어있어요. 이 중에서 하나를 이쪽 부분에 보시면은 쥐 끈끈이 패드를 이렇게 꽂을 수 있는 공간이 두 군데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쥐들이 들어오는 순간, 발을 내딛는 순간 바로 잡히게 돼. 그리고 앞으로 뒤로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 결국 네 발이 다 묶이겠죠. 그렇게 해서 잡히는 거고, 만약에 나는 뭔가 끈끈이를 활용하기는 싫어, 그냥 쥐약만 활용하겠다 라고 하시면은 끈끈이 패드는 빼버리시고 안쪽에 약만 배치를 하셔서 덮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또는 나는 쥐약은 별로 선호하지 않아, 그냥 찍찍이 패드만 활용을 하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약은 이렇게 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찍찍이 패드만 이렇게 배치를 하셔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쥐약과 패드를 둘 다 활용할 수도 있고요. 이 둘 중에 하나만 선택적으로 선택을 하셔가지고 활용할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그게 제품의 특징이고요. 제품에 보시면은 이 좁은 공간 뒤쪽 편에 벽면과 부착되는 부분에 두 개의 포켓이 있어서 양쪽으로 모두 다 쥐들이 들어올 수 있다라는 점이 또 제품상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제 저희가 생각하는 그런 쥐를 포획하는 쥐틀이나 혹은 쥐 포획 장치들 혹은 쥐약들, 쥐끈끈이들을 생각해 보면은 뭔가 외부적으로 노출시켰을 때, 사무실이나 혹은 내부 공장들이나 외부적으로 노출시켰을 때 깔끔하지 않아요. 뭔가 사람이 지나가다가 찍찍이 패드 같은 경우에는 밟을 수도 있고요. 근데 이 제품은 아, 누가 봐도 이게 쥐를 퇴치하는 그런 용품이다, 혹은 쥐를 퇴치할 수 있는 그런 키트다 라는 게 외관적으로 봤을 때 직관적으로 바로 확인이 가능하다 보니까 외적으로 봤을 때 뭔가 완성도 있는 그리고 깔끔한 형태로 유지가 돼서 실내나 혹은 뭐 내부, 회사, 가정 또는 뭐 식당 등에서도 깔끔한 상태로 제품이 노출될 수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또한 이 제품을 관리하는 담당자분이 이 키를 가지고 있어야만 내부의 그런 쥐약들이나 끈끈이들을 교체하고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것 또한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시중에 유통되고 있는 그런 쥐약들 그리고 끈끈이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입니다. 보통은 일회성이고 뭔가 만듦새나 디자인들, 내구성의 정도가 조금 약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쓰고 버려야 되는 경우가 많고 또 어느 정도 일정 횟수가 지나고 나면은 폐기해야 되는 그런 경우들이 많은데, 이 쥐트랩 같은 경우에는 장기적으로 반영구적으로 활용할 수가 있고 내구성 또한 튼튼하기 때문에 오랜 시간 관리를 해주면서 활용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일반 쥐트랩과는 조금 다른 조금 고급 형태의, 그리고 노출됐을 때 외관상으로 봤을 때도 깔끔하고 견고하고, 그리고 집에서 키우는 동물들, 강아지, 고양이, 그리고 전원주택에서 혹은 공장에서 사무실 등에서 외적으로 노출됐을 때도 깔끔한 형태, 그리고 뒷부분의 점검 현황이나 주의 이런 편말이 있어서 관리적인 측면이나 어떤 구역에서 쥐가 많이 포획이 됐다 이런 디테일한 그런 checking까지도 가능한 쥐 트랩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지금까지 하다툴스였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하고 좋은 정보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head's on straight, gotta flip it and grip.